신약 이백 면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물 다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거리낌 없는 세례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은 예루살렘에서 시작한 복된 소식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 땅 끝까지 전파되어 온 세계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꿈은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에 의해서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 펼쳐졌고 빌립 집사에 의해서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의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던 최초의 사람으로 역사에 남는 영광을 누리게 됐습니다. 이런 빌립 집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가사라고 하는 지역은 요즘에 언론에 자주 등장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죠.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의 기습 테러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보복 공격을 퍼붓고 있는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그것이 바로 이 가사예요. 피피티 사진 한번 보시면 이 이스라엘 지도입니다. 지금 이 지도 그대로 띄워주세요. 괜찮아요. 예, 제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 <laughs> 이게 여기가 이제 서안지구라고 불리는 그 여기도 파, 팔레스타인 자치구고, 그 여러분 지도 맨 오른쪽 밑에 부분이 이집트인데 이집트 쪽에 연결되는 부분에 가자라고 하는 그 지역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은 지금 저 제 제 얼굴 거기 나오는 그 코 있는 쯤 <laughs> 거기쯤이 예루살렘이고요. 사마리아는 그보다도 더 위에 제 눈이나 눈썹 정도. 어. 이렇게 하니까 설명이 좋네. 예. <laughs> 이렇게 이 정도의 지금 됐습니다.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가자 지역은 지금도 유명한 곳입니다만은 이천 년 전에도 지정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지역이었어요. 이스라엘 땅에서 지중해 연안을 따라서 북아프리카 이집트로 향하는 국제 해안도로가 있는데 그 관문 지역이 바로 가자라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아프리카 쪽으로 가려고 하면 꼭 경유해야 하는 곳이 이 가자 지역이었던 것이죠. 빌립 집사는 지금 큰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사마리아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난데없이 사마리아 땅에서 멀리 떨어진 예루살렘에서 남서쪽 이집트 방향 접경 지역인 가자지구 쪽으로 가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빌립은 영문을 알 수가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곳에 가보니까 거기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에디오피아 나라의 국고를 맡은 내시였어요. 에디오피아는 전통적으로 여왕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왕이 여자다 보니까 지근거리에서 도와주는 남자들을 둘 때 내시로 뒀습니다. 내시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아시죠?
거시기를 거시기한 사람이 내시입니다. 나라의 사정이 그러하다 보니까 내시가 되기는 했습니다마는 이 사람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나라의 국고를 맡은 사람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경제부총리급입니다. 대단한 권세를 가진 사람인 것이죠. 이런 사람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빌립 집사가 만나게 됐는데 왜 거기서 만나게 되었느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십시다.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에디오피아의 부총리급 고위관리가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왜 왔었다고요? 예배하러. 당시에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을 다녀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수십 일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장기간이 소요되는 고된 여행길을 떠나왔던 목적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배하러 그 먼 길을 찾아오게 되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힌트가 되는 것은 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 솔로몬 왕의 명성을 듣고 이스라엘에 찾아온 스바 여왕에 관한 예, 내용이 나옵니다. 이 스바가 바로 에디오피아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에디오피아는 이미 천년 전부터 정상회동을 회동을 할 정도로 교류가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을 찾아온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의 지혜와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살펴보고 감동해서 많은 예물을 드리고 자기 나라로 돌아갑니다. 솔로몬도 답례로 여왕에게 선물을 주었고 열왕기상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솔로몬이 에디오피아 여왕의 소원을 들어줘서 보냈다라고 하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릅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그 이후로 지금까지도 에디오피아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아버지의 나라라고 한답니다. 뭘 줬길래 아버지의 나라라고 하는지. 하워드 마샬이라고 하는 학자에 의하면 이때부터 에디오피아로부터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이스라엘로 오는 순례자들이 끊임없이 이어졌다 그럽니다. 오늘 본문의 국고를 맡은 관리도 그런 순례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가 머나먼 예루살렘까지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찾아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 했던 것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그의 관심이 얼마나 컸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전 밖에 있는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리는 곳까지 밖에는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결국 그는 아무 소득 없이 에디오피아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싶어서 머나먼 예루살렘까지 찾아왔지만 아무 얻은 것이 없이 허전한 마음으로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돌아가는 길에 마차에 앉아서 지니고 있던 두루마리 성경을 펼쳐서 읽고 있었습니다. 그 성경은 구약 성경 이사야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읽기는 읽어도 그 내용이 의미하는 것을 깨닫지 못해서 답답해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광야길에 빌립 집사가 나타난 거예요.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빌립 집사는 마차에 타고 있는 그 사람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당신 그 내용을 이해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그 의미를 잘 몰라서 답답해하고 있던 이 이디오피아의 관리가 빌립을 자기 마차에 올라오라고 나한테 좀 한 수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하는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읽고 있었던 구절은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나시기 칠백 년 전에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 땅에 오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고난받으실 것을 예언한 말씀이에요. 내시는 그 내용을 읽고도 누가 고난을 당한다는 말인지 그 의미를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빌립에게 도대체 누가 고난을 당한다는 것이냐, 이 내용을 기록한 이사야가 고난을 당한다는 것이냐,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고난당하는 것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삼십오 절 보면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여러분, 빌립이 누굽니까? 복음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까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빌립이 아주 잘 준비된 영혼을 만난 것입니다. 입을 딱 벌리고 복음을 받아 먹을 준비가 다 돼 있는 사람을 만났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빌립이 이 말씀을 해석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고 복음을 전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내시가 읽었던 이사야의 말씀을 잠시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막강한 권력을 가진 메시아가 나타나서 영웅적인 방법으로 구원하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는 고난받는 어린 양, 고난받는 종이었어요. 메시아께서 희생제물이 되어서 죽는 방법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람들이 예상하고 기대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소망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들의 구원자로 믿지 않았어요. 오히려 멸시하고 배척했습니다. 우리도 교회에 나오고 성경을 조금씩 배워 나가다 보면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멋지고 능력 있고 그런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고난받는 어린 양인 거예요. 구원을 받는 것도 내가 착한 일 많이 하고 그렇게 하면 구원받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이야기들입니다. 예상이 다 깨져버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을 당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이 고통당하신 것은 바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된 우리를 대신해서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은 알 수도 없는 평화와 치유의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기억하시죠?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빌립 집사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이사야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복음을 에디오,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빌립 집사를 도구로 사용하신 거예요. 빌립은 성령님의 명령에 따라서 사마리아에서 칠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아프리카로 가는 길목에 가자지구까지 왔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마차를 타고 출발한 에디오피아 내시를 그보다도 더 먼 사마리아에서 걸어서 출발한 빌립이 만나려고 하면 빌립은 내시가 출발하기 며칠 전에 미리 출발해야 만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내시가 예루살렘을 출발하기도 전에 사마리아에 있는 빌립의 마음을 먼저 움직이셔서 먼저 출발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리고 빌립이 도착하는 바로 그 순간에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을 읽게 하셔서 내시로 하여금 복음을 듣고 자신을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 봅시다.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광야길에서 물을 만난 내시는 빌립에게 말하기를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그럽니다. 이제 그는 복음의 진리를 깨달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세례를 받는데 아무 거리낌이 없다는 거예요. 당장 세례를 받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에 두 사람은 즉시 마차를 멈추고 함께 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빌립이 내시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왜 내시는 세례를 받는데 거리낌이 없다고 했을까요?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첫째로 씻는 것입니다. 무엇을 씻습니까? 죄를 씻습니다. 세례는 예수님을 믿어서 죄 씻음 받는 것을 표시하는 거예요. 세례를 받는 두 번째 의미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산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사람이 물속에 잠기면 어떻게 됩니까? 죽죠. 그러므로 세례 받을 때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다시 나오는 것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죽고 무엇에 대해서 삽니까? 전에 죄에 매여서 죄의 종으로 살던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에 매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례가 의미하는 거예요. 세례받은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죄악이 우리를 아무리 달콤하게 유혹할지라도 마치 죽은 사람처럼 꼼짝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즉각 반응합니다. 이것이 세례 받은 사람의 거리낌 없는 모습이에요. 세례 받았다고 다가 아닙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많은 분들 세례를 받으셨을 텐데 세례 받은 것은 완성된 것이 아니에요. 이제 새로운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출발점에 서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멈춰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나타나도록 열심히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세례 받은 자로서 거리낌 없는 모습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린 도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흔들림 없이 확고한 인생, 하늘의 평안이 가득한 인생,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형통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에디오피아의 관리가 이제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였으니 세례받는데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했던 그 장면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세례받은 자로서 거리낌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새로운 삶을 향해서 열심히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나타나도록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에 붙들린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흔들림 없이 확고한 인생, 하늘의 평안이 가득한 인생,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형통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